안녕하세요. 주주머니입니다. 약 10년간 삼성의 발목을 잡았던 사법 리스크가 드디어 해소될 조짐을 보입니다. 삼성의 미래 전략에 어떤 큰 변화가 예상되고 있는지, 과연 삼성전자는 이제 날개를 달고 훨훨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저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바로 부탁드릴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주머니는 삼성전자 주주님들만을 위한 채널입니다. 제 모든 영상은 이 삼성전자 주주님들을 위해서 가장 빠르고 정확한 뉴스 알려드리고 차트 분석 통해서 타점 정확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봉 보면 최근 65,000원 근처에서 저항을 한번 맞고 살짝 눌렸다 재차 돌파를 시도하고 있죠. 일단 중요한 건 지난 6월 초부터 이어진 이 상승 추세가 아직은 유효하다는 거예요. 이평선은 정배열이 살짝 완벽하진 않지만 21선과 61선이 우상향으로 일단 돌고 있어요. 그리고 눌림목은 언제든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제가 분명히 언급드렸습니다. 특히 6만원대 부근 구름대가 굉장히 두텁습니다. 이 구름대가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즉 6만원이 깨지지 않는 한 이 중기 상승 추세는 여전히 유효하다. 거래량 체크해보면 7월 초 급등했을 때 거래량이 한번 터졌잖아요. 이후 거래량이 좀 줄었지만 가격은 버텨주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강세장 속 아름다운 조정이죠. 다만 65,000원 여기 한번 다시 돌파를 시도할 텐데 바로 뚫어주면 뭐 68,000원에서 70,000원까지는 일단은 열려 있어요. 이 448일선 위로 확실히 열려 있습니다. 다만 이 자리에서 돌파하려면 거래량이 조금은 뒷받침 돼줘야 된다. 한마디로 큰 캔들로 빵 하고 뚫어주면 완벽한 추세 전환, 힘이 실린다고 해야겠죠. 정리하면 6만원 지지선 눌림목에서 매수 전략 유효하고요. 65,000원 돌파 여부가 일단 관건입니다. 중기적으로는 반도체 업황 회복과 AI 반도체 수요가 계속 뒷받침 될 거고요. 8만원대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거다. 지난 영상과 기술적 분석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럼 먼저 전해드릴 소식 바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사법 리스크가 드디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주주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부당합병 및 회계부정 혐의로 재판을 받아오셨는데 1심과 2심에서 모두 무죄를 선고받았고요. 오늘 17일이죠. 내일 대법원의 최종 판단에서도 무죄 확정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무죄나 마찬가지예요. 매한가지다.
이건 단순한 법적 판단을 넘어서 삼성에게는 경영 족쇄가 해제되는 분기점이 돼요. 그동안 이 회장님은 2017년 국정농단 사건 이후 거의 10년 가까이 이 사법 리스크 때문에 대규모 투자나 M&A의 제약을 받아왔거든요. 하지만 이제 이런 부담을 덜어내고 진정한 의미의 글로벌 경영 정상화에 박차를 가할 수 있게 됐다. 이런 의미입니다. 실제로 삼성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2017년 하만 인수 이후로 8년간 잠잠했어요. 삼성의 빅딜 시계가. 근데 다시 움직이고 있거든요. 지난 4월 미국의 의료기기 기업인 마시모의 오디오 사업부 약 5천억 원에 인수했고요. 5월에는 독일 공조 시스템 전문기업 플렉트를 무려 2조 4천억 원에 전격 인수했습니다. 그리고 이달 초 디지털 헬스케어 스타트업이죠. 젤스까지 품에 안았어요. 이런 행보는 삼성의 미래 전략이 다시 속도를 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 의료기기, 공조 시스템, 디지털 헬스케어 등 미래 유망 사업 분야로 적극적으로 확장하겠다는 의지가 엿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관련한 이 삼성이 하반기에 M&A 할 수 있는 종목도 지금 선별을 해놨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 전에 성격 급하신 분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보면 이렇게 네이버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어요. 설문 참여해 주시면 제가 문자나 카톡 통해서 하반기 삼성의 M&A 유력 종목 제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설문 시간 한 10초만 내셔서 지금 영상 보고 계신 주주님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재용 회장님도 최근 들어서 중국, 일본, 미국을 넘나들면서 글로벌 현장 경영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의 가장 큰 숙제는 여전히 반도체 부문인데요. 최근 2분기 잠정 실적이 좀 아쉽게 나왔잖아요. 메모리 반도체 시장 회복도 더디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3분기에는 다 털어버릴 거예요. 사법 족쇄가 완전히 벗어나게 되면 메모리 초격차 전략 재정비하고 시스템 반도체나 AI 반도체 같은 미래 핵심 분야에 전사적인 역량을 집중할 수 있을 겁니다. 포스트 리스크 시대, 삼성은 과거보다 훨씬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주가가 지금 아쉽지만 저는 조만간에 8만원, 7만원 확실하게 넘을 거고요. 팔자도 볼 수 있다. 물론 뭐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보호무역주의 움직임 간과할 수 없는데 큰 변수는 맞아요. 근데 저는 8월 1일 전후로 이 트럼프 관세에 관한 리스크는 어느 정도 해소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최근 의약품뿐만 아니라 반도체에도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을 시사는 했어요. 만약 실제로 반도체 관세가 부과된다면 삼성전자의 글로벌 공급망과 수출 전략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한국의 시장 개방 의지를 보였다고 긍정적으로 언급하기도 했어요. 미국의 통상 정책이 어떻게 변할지 꾸준하게 예의주시해야 됩니다. 제가 꾸준하게 이 관세 정책 영상에서 계속 앞으로 다뤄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종합해보면 이재용 회장님의 무죄 확정은 삼성에게 10년 만에 찾아온 경영 대전환의 기폭제가 될 겁니다. 한마디로 잃어버린 10년을 찾을 수 있는 기회다. 삼성의 과감한 투자와 M&A로 신성장 동력 확보하고 반도체 재도약과 AI 주도권 확보에 박차를 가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트럼프의 통상 정책이나 반도체 시장의 불확실성 같은 리스크 요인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 변화와 성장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리스크는 리스크대로 제가 관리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 주주님들은 편안한 마음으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반기 삼성의 M&A 관련주뿐만 아니라 요즘에 제가 단타가 물이 올랐다. 아까 보여드린 채널에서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번 주 월요일에는 CTK로 55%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7월 한정이에요. 앞으로 계속 평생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중간에 돈 나가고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이 방에 앞으로 그냥 평생 무료로 제 인사이드를 뽑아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저희 주주클럽에 반드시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